안녕하세요. 뉴욕에서 민사소송을 고려 중이신가요? 오늘 영상에서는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 핵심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소송 과정에서 실수 없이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첫째, 관할권과 소송 가능 여부. 소송을 제기하려면 먼저 뉴욕 법원이 해당 사건을 관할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피고가 뉴욕에 거주하거나 사업체를 운영하는 경우 뉴욕 법원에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송하려는 사안이 법적으로 인정되는지 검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둘째, 소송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. 민사소송은 몇 달에서 몇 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변호사 비용, 소송 비용, 법원 비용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예산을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법률 상담을 통해 예상 비용을 미리 파악하세요. 셋째, 소송을 위한 증거 수집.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입니다. 계약서, 문자 메시지, 이메일, 사진 등 관련 증거를 최대한 확보하세요. 증거가 충분하지 않으면 소송에서 불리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소송 외 해결 방법입니다. 소송이 유일한 해결책은 아닙니다. 조정이나 중재와 같은 대체적 분쟁 해결 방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. 소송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므로 상대방과 협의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변호사는 소송 가능성, 전략, 절차 등을 안내해주고 불필요한 실수를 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뉴욕의 민사소송 절차는 복잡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이 필수적입니다. 지금까지 뉴욕에서 민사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5가지 사항을 살펴봤습니다. 소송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